요즘 보기 좀 드문 그런 차들인데요. 차가 이렇게 그러니까
구십 뭐 일곱 호?
구십일곱 호요? 집으로 남은 것 같은데 여기도 보면은 집은 옛날 집이네요. 안녕하세요, 노루모입니다. 이곳은 안동인데요. 이곳에 예전에 마을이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도 마을이 그대로 계속 있는지 함께 들어가서 확인해 보고요. 주민들 말로는 아마 마을이 없어졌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함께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아주 집을 갖다가 멋지게 해놓고 사시네. 여기도 토지들이 묵어 있는 곳이 많네요. 지금 이 길로 곧장 가면은 안동호와 마주하는 그런 마을인데요. 지금 안동호가 완전히 어, 만수위가 된 상태라서 그 주변이 어떻게 많이 바뀌어 있는지 들어가서 함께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낚시하시는 분들은 봐두시도 좋을 것 같아요.
좋겠어요.
어, 아주 골짜기 꽤 깊은 곳인데요.
아, 여기 아주 큼직한 집이 하나 있네.
아이고, 밤나무 밑에 밤 콜이 그냥 <laughs> 완전.
어. 아, 여기 주민이 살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어, 주민이 예전에 마을이 있다는 곳을 지금 들어왔는데요. 여기 보면 집들이 전부 다 수풀에 묻혀가지고 이쪽으로 마을이 쭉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는 집이 하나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수풀에 묻혀 있어요. 차량도 이렇게 몇 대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수몰지구로 인해 가지고 마을이 비은 건지 좀 여기 계시면은 좀 여쭈어보고 싶은데 먼저 한번 돌아보고 한번 여쭈어보도록 할까요? 이 산 밑으로 전부 다 이 집이었었네. 어, 지금은 집이 그냥 다 숲속에 묻히고 일부는 또 관리를 하고 있고, 어, 마을에 옛날에는 어복 여기도 호수가 들어서기 전에는 제법 큰 그런 마을이 아니었었나 짐작은 해보는데요. 여기 보니까 이쪽으로 전부 다 저 위에도 집이 있고, 아, 집 마을이 꽤 컸나 봐요. 아, 요 물이 만수위가 돼가지고 물이 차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음, 마을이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딱 앉아 있었나 본데, 마을은 지금 저기 있는 집만 요즘 어, 새로 좀 증축을 해서 사시는 분이 모양인데 사람은 지금 계시는지 모르겠고요. 일단 한번 돌아보고 계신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보면 집이 숲에 쌓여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서 볼 수 있으면 보도록 하고요. 여기도 보면 다 요 집인데, 아, 이 집인데 지금 동절기 같으면 이 집들이 다 확인이 될 텐데 지금은 이렇게 확인이 안 되네요. 아, 한번 들어갔어. 한번 음, 우리 어릴 때 추억을 또 찾아낼 수 있는 곳인지 함께 가봐야 되겠죠. 아, 집은 옛날 집이네요. 흙집으로 해가지고 요런 어, 대들보 세우고 이런 걸로 해서 이리 마을이 여기 형성이 돼 있었나 본데 지금은 이렇게 다 그냥, 아이고야, 아, 요, 요 위에가 다, 다 집터네요, 다. 근데 지금은 다 그냥 이렇게 무너져 버리고 이렇게 무너져 버리잖아요. 여기 보면은 아, 참, 사람이 어, 요렇게 엎져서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그런 집 형태입니다. 집은 안에 들어갈 수가 없겠네, 위험해가지고. 하하. 이런 보면 옛날 병들이 요즘 보기 그런 드문 그런 병들이 많이 널브러져 있네요. 옛날에 다 사, 여기 주인장이 사용했던 그런 흔적들일 텐데요. 아이고, 아쉽게 안을 볼 수 없어 가지고 그렇네요. 자, 저쪽으로 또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토리가, 아, 이제 밤도 떨, 어, 어, 막 도토리가 떨어지는 게 뚝딱뚝딱 소리가 나요. 아, 또 도토리 맞네요. 자, 요거는 멧돼지가 안 먹을 수 있게 놔둬야 되겠죠.
야, 이 집도 이렇게 다 망가져가고 있네요. 아, 실례합니다. 하하. 옛날에 우리 어릴 때 살았던 그런 형태의 방입니다. 아, 어둡네요. 흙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어이, 어휴, 박쥐가 사네요. 여기도 박쥐가. 하하, 깜짝 놀랐네요. 미안하다, 박쥐. 야, 이렇게 집이 여기가 수몰지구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아, 다 떠나고 이 집이 빈집으로 남은 것 같은데, 여기도 보면은 우리 어르신이 뒤에 살았던 것 같은데, 아, 다 박쥐 맞네요. 여기도 박쥐가 호수가 옆에 있다 보니까 아, 다 박쥐들이 살고 있네. 박쥐 다 박쥐. 음, 어, 백장이고 이런 주인장이 쓰시던 옷가지들하고 지금 박쥐만 이렇게 아, 살고 있는 그런 곳이네요. 아, 참 이렇게 옛날에 주인장이 쓰시던 많은 물건들이 역사 속으로 사라져가고, 여기에 노공방도 아주 큰 게 집을 지었네요. 안타까운 그런 아, 모습만 보여줄 뿐이네. 아, 여기가 정지고 여기가 어, 비닐로 해서 이렇게 임시적으로 이렇게 하고 사셨던 것 같아요. 어, 바로 앞이 여기가 지금 안동 오다 보니까 박쥐들이 상당히 많네요. 여기 보면 옛날에 요 주전자에 막걸리 사다가 했던 그런 추억이 생각나죠. 또 이 막걸리, 아버지를 위해서 막걸리 사러 다닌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분들께서도 많이 계시죠. 아, 그런 곳을 또 영상에 담고 있네요. 어, 이제 이런 곳들이 하나 둘 이렇게 사라져 가고 나면은 이제 이 영상, 이런 영상 자료만으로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겠죠. 아, 여기 보면 옛날에는 제비집도 이렇게 폐가롭게 짓고, 또 우리 또래 친구들은 저 제비가 혹시 흥부와 놀부처럼 박씨를 물어다 주지 않나 하는 그런 막연한 기대감도 가지고 했던 그런 어릴 적 참 소박한 꿈들을 키웠던 그런 형태의 집들이죠. 아, 참 이제 이, 이런 집들은 정말 보기가 이제 힘이 들죠. 점점. 아, 자, 또 다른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보기 좀 드문 그런 차들인데요. 차가 이렇게 숲속에 그냥 버려져 있는 상태로 어, 이렇게 있네요. 아, 여기에 사람이 있나요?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뭐 좀 여쭈어보려고요.
네.
옛날에 요 마을이 큰 마을이 있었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 마을에 좀 유래를 좀 듣고 싶어서, 옛날 요 주민이시면은.
네. 뭐, 객지도 들어가고,
아, 우리 선생님은 요 이제 귀농 귀촌 하신 케이스네, 그죠?
네, 이십육 년 전에 아이엠에프 때, 아이엠에프 때요.
아이고, 오래됐다. 아, 아이엠에프 때. 아이고, 아주 좋은 데 들어오셨네. 들, 들어와서 요 돌아보니까 옛날에는 상당히 좋았겠는데, 이 마을이 옛날에 몇, 몇 호 정도 살았다고 그래요? 마을이 꽤 커 보이는데 요렇게 한가 보니까
구십, 구십 뭐, 일곱 호?
구십일곱 호요?
예.
와, 또 엄청 컸구나.
그, 물리는 밑으로 동네였어요.
아, 아, 그렇게 수몰되면서 다 마을이 그냥 다 이주를 했네, 그죠?
예, 다, 다 빠져.
어, 근데 우리 선생님이 이런데 이렇게 터전을 마련했네. 아주 좋은데 아주 살고 계시네. 조용하고.
여기 들어간다고.
음,
이거 뭐, 늙으면 낚시나 하고 한다고.
그러게요. 아주, 아주 끝내주는데 와서 보니까. <laughs> 이십 년 전에 오셨으면 뭐, 뭐, 여기에 이제 완전 적응하셨다, 그죠? 마을 주민이나 마찬가지시네, 뭐.
네, 주민이죠.
예, 아, 참.
주민.
이런 집들은 전부 다 이제 보상받고 나간 집들이다, 그죠? 보상을 다 받고, 어, 뭐, 외지 사람들이 들어와서 뭐, 이렇게 토지를 구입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은 안 된다, 그죠?
네. 그렇,
지금.
아니, 보상받은 거는 저 건너.
아, 건너 저런 집들.
저거는 보상받았고,
아, 근데 요쪽으로 집이 많이 있던데.
여기하고 요, 여기는 보상받은 거 아니다.
아, 그냥 사람이 나갔구나.
사람이 나갔는데, 뭐, 그대로 집이 무너져.
아, 그럼 집이 전부 다 지상권만 있는 그런 집들이겠다, 그죠? 토지는 다른 사람.
아닙니다. 토지하고 값은
어, 그럼 외부 사람들이 들어와서 좀 도시 사람들이 들어와서 매입하려면 매입할 수 있겠다, 그죠?
안 파는데.
아, 안 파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선생님은? 뭐, 뭐 집가 상승 때문에?
팔아, 팔아봐. 노래집, 여기, 바로 여기는, 안동 사람이 지금 사, 사, 사갖고,
아, 여기는 구입을 했구나.
안동 사람이 사갖고, 뭐, 팔아라 커이. 이 뭐, 서울 명동 땅 가격, 가격 간다, 이러면서.
아,
그 가는데.
음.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불편하신데 들어가십시오. 예. 오늘도 이렇게 아주 멋진 곳을 들어와 가지고 노루모와 함께 이렇게 돌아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곳도 보면은 어, 토지를 구입할 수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그마한 토지 하나 구입해 가지고 이동식 주택 갖다 놓고 노년에 요 낚시도 즐기면서 살면 참 좋은 그런 위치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 다행히 여기에 또 이십 년 전에 어, 귀촌하신 선생님과 또 이렇게 만나서 또 말씀을 여쭈어 보니까 또 저희 채널을 구독하신 선생님이시네요. 그래서 너무너무 반가웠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게 오래오래 이런 좋은 환경에서 어, 사시기를 기대하면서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